힘들어하는 모습을 보고 제가 그동안 지금이 마흔여덟 번째 콘서트인데요. 자영업자 살리기 프로젝트 공연을 만들었습니다. 사실은 공연하는 사람도 어려워요. 예술인들도 굉장히 어려워. 근데 예술인이 자영업자를 만나면 이런 시너지 효과를 이룰 수 있다라는 취지에서 오늘 마흔여덟 번째 그동안 간장게장 콘서트, 짜장면 콘서트, 오징어 볶음 콘서트 안 해본 게 없어요.
아싸. 언제 했어?
네, 라면 콘서트.
어.
네, 그래서 오늘은 여기 두둑한 한판 한우 전문점에서 에, 여기가 좀 그 음식도 맛있지만 굉장히 정성을 들여서 여기 장기조 대표님께서 정말 심혈을 기울여서 음식의 철학을 갖고 계시는 분이에요. 근데 비싸게 받으면 안 온다. 그래갖고 사실은 오늘 드신 게 일 인분에 만 구천 원짜리랍니다. 그거를 오늘 만 원에 해주시고 박수 한 번만 해주시고요. 어,